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제가 여태껏 좀 구매했던 굿즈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이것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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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거든요. 지금 피규어도 있고 뭐 가챠들은 진짜 셀 수 없이 많은데 일단 그걸 다 소개하려면 너무너무 오래 걸려서 일단 그냥 간단하게 깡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정확히 깡은 아니고 이미 그 자리에서 사서 뽑아봤어요. 뽑아보고 안 나오면 더 사야죠. 그래서 이만큼이나 더 샀어요. 이럴 거면 그냥 풀박스를 사는 게 나을 뻔했어. 그러면 다 치우고 하나하나 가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나루토 메가캣이에요. 일반 메가캣은 박스가 이만하거든요. 사이즈도 실제로 한 이만해요. 근데 얘네는 좀 큰 메가캣입니다. 라인업은 이렇게 나루토, 사스케, 시카마루, 그다음에 가아라, 네지, 쿠라마가 있는데 저는 가아라가 뽑고 싶었거든요. 근데 안 나와서 이만큼이나 <laughs> 샀어요. 사실 하나 더 샀는데 그거는 제가 다른 가게에서 산 거라 중복이 떴거든요. 그래서 그건 빼고 소개해드릴게요. 뽑은 순서는 아니고 그냥 어, 시카마루. 포장도 엄청 잘 돼 있어. 어. 일단 첫 번째 메가캣은 시카마루입니다. <gasps> 너무 귀여워. 덩치 크죠? 뭐라 써져 있고 시카마루 귀걸이도 표현되어 있어. 꽁지머리. 보여드리면 이렇게 귀엽죠? 그 다음에 박스는 저도 실물 처음 보는 거예요, 제대로. 사스케. 메가캣이 진짜 귀엽고 퀄리티도 좋아요. 되게 구현도 잘 돼 있고 왕 크니까 왕 귀엽다. 메가캣이 좀 너무 단조로우면 좀 덜 귀여운 느낌인데 나루토는 특징 잘 살리면서도 화려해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은 나루토. 진짜 잘 돼 있다. 잘 만들었다. 무늬도 다 다르네. 대박. 어떻게 <laughs> 이렇게 까는데도 최애가 마지막에 나오지? 그럼 마지막은 가아라죠? 짜잔! 아, 이게 너무 뽑고 싶었어요. 얘는 그 눈 아이라인 때문인지 다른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눈이 조금 더 큰 기분? 실제로 큰 것 같은데? 착시인가? 큰 것 같죠? 미간이 더 좁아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이마도 잘 표현돼 있고 모래주머니 이것도 너무 잘 되어 있어. 제가 뽑은 건 이렇게 네 마리입니다. 가아라를 뽑으려다가 이렇게 뽑아버렸어요. 이런 느낌. 어, 너무 귀엽죠? 다음은 이건 하나만 산 건데 이건 위시를 바라고 산 게 아니고 그냥 하나만 사보자 싶었어요. 저는 은혼에서 누구 잡인지 아세요? 라인업은 긴토키, 신파치, 카고라, 히지카타, 소고, 카츠라인데 전 카츠라 잡이에요. 근데 탈모인지 새친지 났어. 벌써 늙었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삐뚤어진 녀석들? 뒤틀린 녀석들? 근데 머리를 좀 잘 심어주셨으면 좋겠는데 탈모인지 새치인지 너무 심하게 나온 거 아닌가? <laughs> 너무 심하다 이건. 다음은 또 메가캣인데 이번엔 주술회전 메가캣이에요. 이렇게 박스도 귀엽죠? 음, 시부야 사변 메가캣입니다. 회오곡절 메가캣도 있으나 저는 사지 않았고요. 이거 그냥 굿즈샵에서 너무 귀여워서 충동 구매했습니다. 라인업은 유지, 메구미, 노바라, 그다음에 나나미, 고조, 스쿠나인데 저는 고조를 노리고 뽑다가 세 개나 사버렸어요. 세 개면 뭐 나쁘지 않죠? 아, 처음 나온 거 이거였다. 스쿠나. 스쿠나 귀엽죠? 일본 메가캣은 이렇게 조그매요. 크기 차이. 다음은 아, 제가 스쿠나 다음에 유지를 뽑았어요. 유지랑 스쿠나는 사실 비슷하게 생겼을 수밖에 없죠. 생길 수밖에 없죠. 하, 원래 유지 뽑으면 메구미랑 노바라도 뽑아야 되고 막 하긴 한데 그냥 그것까지는 안 샀습니다. 그러다 풀 박스 하게 될 것 같아서. 다음 고조를 뽑긴 뽑았어요. 고조 봉지가 왜 이렇게 길고 커? <laughs> 뭐지? 이 정도는 비닐장갑? 아무튼 고조를 뽑았는데 고조는 <laughs> 시부야 버전 고조라서 안대 끼고 있고요. 얘는 꼬리가 더 귀여워요. 구름같이 생긴. 귀엽죠? 선생님 복장하고 있어요. 다음은 메가캣은 이제 없고요. 짜잔, 진격거 타피누이입니다. 이것도 굿즈샵에서 위시가 나올 때까지 샀는데 제 위시는 리바이 병장님. 이게 라인업이 에렌, 미카사, 아르민, 장, 리바이, 엘빈, 한지인데 저는 간부조 중에서 나오길 바랬었어요. 제가 뭐뭐를 뽑았냐면 어, 리바이가 바로 나왔네. 꼬리 봐. 리바이 특유의 눈매도 잘 구현돼 있고 볼터치도 되어 있고 앞머리도 되어 있고 귀여워. 아, 타피누이 활용법 알려드릴게요. 모든 걸 활용해도 되지만 이 힘멜 삼아 이 피규어가 특히 전시하기 좋은 피규어예요. 자, 이렇게 생긴 힘멜 피규어가 있거든요. 여기 손, 이렇게 내 손을 악수하는 게 아니고 제 손은 사이즈가 안 맞잖아요. 이렇게 타피누이 거, 어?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것 같네. 어, 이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이러, 어. 걸어놓으면 어, 그래도 별로네. 어, 하지 맙시다. 아니면 이건 되겠다. 제가 일본에서 뽑아온 신피규어인데 이건 되겠다. 여기 발에 이렇게 걸어두는. 어, 어, 괜찮네. 어, 이러면 딱 됐죠? 이렇게 전시하면 참 귀여운데 리바이와 신은 연관성이 없으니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리바이나 엘빈 피규어를 사면 거기 걸어둘게요. 이렇게 리바이를 뽑기 전까지 제가 누구를 뽑았는가 한번 봅시다. 아, 교미주 이 장. 장 뽑았어요. 나름 귀엽죠? 전 장도 좋아요. 좋긴 한데 만 팔천 원 주고는 사고 싶지 않았어. 미안해, 장. 근데 뭐 귀여워가지고 가방에 걸고 다닐까 싶어요. 좀 귀엽긴 하네. 볼매네, 볼매. 이 표정이 약간 장꾸 표정이죠? 귀엽네. 다음 마지막으로 제가 뽑았던 거는 엘빈! 이거는 좀 갖고 싶었어. 리바이스는 엘빈 있어야죠. 눈이랑 털 색깔이랑 비슷하네. 엘빈 맨날 이, 이 밤티 표정. 밤티 엘빈. 맨날 이 표정이야. 입꼬리 몇 시고? 네 시 사십 분 표정. 하지만 엘빈은 귀여우니 약간 애기 엘빈 같죠? 이건 제가 진짜 자신있게 자랑할 수 있어요. 나 이런 거 샀다. 나 드디어 브로 헌터다. 이거는 그 풀미가 옛날에는 엄청났던 헌터헌터 카드 케이스거든요. 헌터 자격증 카드 케이스. 이거 저는 네이버 스토어에 직구해주는 사이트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삼만 육천 원인가? 거기도 싸진 않아요. 원가는 아마 만 얼마 하지 않을까요? 천구백팔십 엔이네. 거의 만 원, 만 오천 원인가 만 원을 더 주고 샀죠. 근데 그냥 빨리 갖고 싶었어. 받은 지 좀 됐어요. 근데 십이월에 발매되는 게 또 있대요. 공구글 많이 올라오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아니면 번장에. 번장 사지 마세요. 다음은 이거. 이게 뭐냐면 팬텀버스터즈 눈깔 키링. 이것도 제가 수주 예약 구매해가지고 기다렸던 거예요. 팬보는 동아리잖아요. 세트로 사야지. 일단 모가리 제 최애인데 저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눈 색깔에 따라서 이렇게 비수 박혀있어요. 다음에 카오루. 얘는 정말 예쁘죠? 얘는 타몬. 어, 얘도 예쁘죠? 다음 류진. 오, 초록색 얘도 예쁘죠? <gasps> 너무 예뻐. 잘 샀어. 그다음에 이건 그냥 제가 뽑은 거 자랑. 어. 하이큐 메지루시 너무 귀엽죠? 가격이 비쌌거든요. 개당 오천 원이었는데 어찌됐든 풀 세트을 뽑았어요. 켄마. 그다음에 쿠로. <laughs> 가슴 털 봐. 어, 가슴, 지압 가슴 털. 그다음에 히나타. 개인적으로 까마귀가 좀 더 귀엽네. 그다음에 카게, 어, 카게야마 진짜 머리 완전 웃긴다. 그다음에 치키. 치키가 좀 웃기게 생겼어요. 안경. 그다음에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뭐냐면요. 어, 많이 보셨죠? 바로 가차의 이 돌리는 거. 저는 세트로 샀는데 그냥 제일 대표적인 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너무 리얼해. 아, 뒤에 뭐 붙이는 건 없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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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쓸데없지만 갖고 싶었던 거였어. 근데 이 스티커는 어디 붙이는 건데요? 벽에 붙이면 같이 붙이라 이건가? 음, 이렇게 보이시나? 이렇게 벽에 붙여서 데코하래요. 이걸? 긴토키 가슴 가리개? 음, 이때 돈이 좀 남아 돌았었나봐요. 음, 샀습니다. 짜잔. 이게 뭐냐면 헌터헌터 페타돌이에요. 이거 요크신시티. 라인업은 곤, 키르아, 크라피카, 히소카, 네온, 클로로고 전 다 좋아가지고 박스로 예약 구매했어요.
그 헌터 카드 케이스 산 곳이랑 같은 곳입니다. 지금 공간이 없어서 가로로 깔게요. 한번 순서대로 제가 뽑아볼게요. 과연 일단 순서대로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보통 일 번이 여기 아니면 여기거든요. 일단 저는 여기 해볼게요. 메인은 클로로고. 이렇게. 아, 귀여워. 페타돌이 진짜 귀여워요. 다른 것도 재판해줬으면 좋겠다. 과연 곤? 어? 진짜 곤이네? 오잉? 순서가 맞나? 귀여워. 이 맹청한 얼굴. 그리고 이게 요크신시티에 그때 정장 입고 간 에피소드가 있어가지고 애, 애기들인데 정장 이렇게 꽃 달린 정장 입고 있어. <laughs> 귀여워. 일단 일 번은 곤이었고, 그럼 이 번이 보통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보통 여기거든요. 여기 키르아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순서다. 키르아. <gasps> 귀여워. 나비 넥타이 봐. 아, 귀여워. 성게머리. 다음 삼 번은 크라피카인데 나올지 안 나올지. 어, 크라피카 맞네. <gasps> 예쁘다. 어, 머리가 약간 바나나 같다. 그쵸? 바나나 같죠? 어, 이러니까 진짜 더 바나나 같다. 그러면 사 번은 히소카. 사 번이 여기 일려나? 아니다. 클-, 아, 여기가 육 번인가봐. 일, 이, 삼, 사, 오, 육인가봐. 클로로가 진짜 잘 나왔다. 이 미남 클로로. 회춘 클로로 버전이네. 클로로는 역시 머리가 이래야지. 그러면 여기가 오 번인가? 아, 네온이다. 오, 진짜 커. 흔들어서 안 흔들리면 네온이겠는데? 위아래가 엄청 커요. 디테일 진짜 좋다. 미역 같다, 미역. 옛날에 오징어 소녀, 침략 오징어 소녀였나? 그 캐릭터 생각나네. 그러면 마지막은 자동으로 히소카. 아, 머리 봐. 아, 예쁘다. 히소카 되게 잘, 잘 해놨다. 머리 뭐. 여기 불 났어요. 불, 불이에요. 어머, 이마 봐. <laughs> 이렇게 페타돌강은 끝났습니다. 일단 순서인데요. 제가 예전에 굿즈샵에서 다른 버전 헌터 페타돌을 구매했을 때 순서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으니 저를 맹신하지 마세요. 다음 진짜 큰 거입니다. 진짜 큰 거. <laughs> 너무 커. 이게 뭐냐면요. 가아라 라스트원 피규어예요. 쿠지. 제일 최근에 나온 그 응급 닌자 쿠지였나? 그걸 라스트원인데 굿즈샵에 괜찮은 가격에 라원 얻을 수 있길래 샀어요. 잠시만요. 피규어도 큰데 우산이 너무 커. 잠시만, 이거 어떡해. 우산. 어. 연잎밥? 대. 받침대.
아우 아우 질감이 웃긴데? 어, 팔로 이거 쳤어. 오, 약간 피부 반질반질하네. 건성은 아닌가 보다. 침대에 끼워 넣어볼게요. 너무 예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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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인가? 반대인가? 아, 반대였구나. 아, 그래. 이렇게 어깨에 걸쳐주고, 오케이. 이 상태에서 뒤돌아. 지금 끝이 안 보이지만 여기 뭔가 딱 봐도 끼워놓는 거시기가 있거든요. 어, 어? 어디까지? 어. 오, 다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제가 이렇게 밑에서, 아니 위에서 튀어나올게요. 빰빰빠라빰빰. 아, 맞다. 다 안 찍히지? 와, 역시 라온 퀄리티가 우산이 좀 대롱대롱거리긴 한데 잘 끼워놓으면 되겠다. 어, 빙글빙글 돌아가. 아, 까먹고 안 찍은 게 있었어요. 가아라 메가캣 짱 큰 버전이거든요. 거의 룩업 사이즈? 제가 갖고 있는 바쿠고 룩업인데 거의 비슷하죠. 이게 원래 메가하우스에서 품절이었거든요. 메가하우스 공홈에서 중고로도 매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뭔가를 보려고 메가하우스 딱 들어가니까 있는 거예요, 재고가. 그래서 어? 뭐지? 하고 그냥 냅다 마음 가는 대로 질러버렸어요. 질러가지고 봤는데 바로 품절이 뜨는 거야. 어, 이게 뭔가 재고가 잘못 풀렸나? 잘못 풀린 걸 내가 잘못 샀나? 싶어가지고 제가 거기 메가하우스 문의를 해봤거든요. 사자마자 품절이 됐는데 주문 취소가 될 일이 있을까요? 이렇게 문의를 남겼는데 연락이 왔어, 다음날. 최후의 한 개를 제가 구매했대요. 제가 최후의 일 인이었던 거야. 내가, 내가? 내가 여기서 일 인이 된다고? 헉! 하고 덩거덩스 대박이잖아! 하고 너무 감사하다고 했죠. 발매된 지 좀 됐거든요. 주문 취소건은 아닌 것 같고 본사에 재고가 하나가 남은 걸 등록해두신 게 아닐까 싶어요. 찾아보니까 어, 이 가아라 메가캣 하나 있네. 어, 등록해놓으면 누가 사겠지? 그게 나였던 거야. 나야. 누가 보고 똥 같다는데 솔직히 반박은 하지 못하겠어요. 조금, 조금 그렇긴 해. 근데 귀엽죠. 이, 이 메가캣이 더 눈이 큰 것 같아. 근데 너무 귀엽죠? 머리도 살짝 다르다. 그 다음에 그걸 사면서 배송비 내기가 <laughs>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 이게 뭐냐면 메가캣 리미티드 에디션 이런 건데 이렇게 파우치랑 여기 보이는 이 나루토 메가캣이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이렇게. 아, 귀여워. 너무너무 귀엽죠? 이거를 이렇게 들고 다니란 거야. 안에 넣어서. 괜찮죠? 아이디어. 심지어 파우치도 너무너무 귀여워. 이렇게 다른 애들도 다 그려져 있고요. 중간에 메가캣 넣어서 다녀라. 이런 거거든요. 귀찮으니까 안 열어볼게요. 죄송해요. 아, 똥 같아. 애기 똥. 귀여워. 이렇게 진짜 리뷰 끝내겠습니다. 안녕.